조용한 밤하늘 별처럼 너의 이름을 부르며 작은 연꽃 하나 피우네. 내 마음속 너를 위해 두려움도 외로움도 자비로 감싸 안기를 세상 속에 네 걸음이 밝은 등불 되기를 자비로 너를 감싸줄게. 지혜로 너를 이끌게. 연꽃처럼 피어난 마음 부처님 품 안에서 평안하게 머물기를. 세상 길이 험해도 너의 눈은 맑게 빛나 한 걸음 한 걸음마다 진실하게 나아가길. 슬픔이 찾아와도 이 사랑은 흔들리지 않아. 내 마음을 전할게. 이 노래로, 이 기도로 자비로 너를 감싸줄게. 지혜로 너를 이끌게. 연꽃처럼 피어난 마음 부처님 품 안에서 평안하게 머물기를.
발원 기도문, 자녀의 평안과 지혜를 위한 기도. 불교적 자비심으로 자녀의 삶에 평안과 지혜가 깃들길 바라는 발원 기도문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부모의 마음을 담아 하루를 시작하거나 마무리할 수 있는 짧고 실천적인 기도문입니다. 어느 날 지친 얼굴로 돌아온 아이를 바라보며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학교에서의 경쟁, 친구들과의 갈등, 말은 하지 않아도 마음속에 자리 잡은 불안함이 부모인 저에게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그 순간 문득 부처님의 가르침이 떠올랐습니다. 자비로 모든 존재를 품으라. 내 아이도 세상 속 아이들도 그 자비의 품 안에서 평안을 얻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그날 밤 조용한 방 안에 앉아 아이의 이름을 마음에 떠올리며 작은 연꽃 하나 피우듯 조용히 기도문을 읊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저는 매일 짧은 발원을 올리기로 했습니다. 아이에게 보내는 가장 따뜻한 마음이자 부처님 앞에 드리는 가장 진실한 고백이었습니다. 발원 기도문. 부처님, 제 마음 속 깊은 사랑을 담아 이 기도를 올립니다. 저의 자녀가 지혜로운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소서. 무지와 두려움에 휩싸이지 않고 맑은 눈으로 옳고 그름을 분별하게 하소서. 어려움 속에서도 물러서지 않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자신과 타인을 품게 하소서. 친구를 미워하지 않게 하시고 자신을 억누르지 않게 하소서. 남의 고통에 공감할 줄 알고 작은 선행에도 기쁨을 느끼게 하소서. 말과 행동이 부드럽고 따뜻하여 모든 이의 마음에 평화를 전하게 하소서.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정진과 절제의 길을 따르게 하소서. 이 삶을 소중히 여기고 생명의 가치를 배워가게 하소서. 언제나 자신을 사랑하며 한 걸음씩 바른 길로 나아가게 하소서. 부처님, 이 아이의 길 위에 늘 자비로 동행하여 주소서. 저 또한 이 아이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이 발원을 드리며 모든 아이들의 삶에도 평안이 깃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기도문이 자녀를 향한 당신의 따뜻한 발원에 작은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아이에게도, 이 세상의 모든 아이에게도 자비와 평화가 머물 수 있도록 오늘 한 줄 기도문을 댓글로 함께 남겨주실 수 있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셔서 자비의 수행을 이어가는 뜻깊은 발원문을 언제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발원문을 주변 분들과도 나누어 부처님의 가르침이 세상에 널리 퍼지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